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야.
그러게요. 진짜 오랜만인데요. <laughs> 저요?
야, 근데 헬카나 너 살 빠졌냐?
살 빠져 보여요?
턱선에 V라인이 생겼는데.
<laughs> 아, 저 요즘에 좀 성수기여가지고 제가 한창 비수기였는데. <laughs>
막 이런 거 아니야? 빠대하실 생각 있을까요? 야, 헬캉아. 빠대할 생각 있냐?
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헬캉아 대답.
네? 네, 못 들었어요. <laughs> 저 폰 들어와가지고.
빠대할 생각 있어?
빠데요?
어, 빠대.
아, 뭐, 또 좋은 거 들어왔나 보네요.
잘 생각해라. 잘 생각해라.
갑시다, 가요.
효 아나 헬캉 겐지로. 오케이, 일단 집중, 일단 집중.
<laughs> 저 잘 못 들었습니다. <laughs> 헬캉.
아니야, 일단 집중해.
이거 들으면 안 될 걸 들은 것 같은데, 이거.
너
그래서 미션이 뭔가요, 선생님?
내가 아나를 하고 너가 겐지를 해.
<laughs> 네.
팥찌를 먹으면 돼, 너가. 그러면 각방 10만 원씩.
각방 10만 원이요? <laughs> 많이 큰데, 이거는? <laughs> 갑니다, 가요. 근데 저 겐지 플레이 타임 10시간도 안 되는데. 와, 저 이 계정 진짜 오래 썼거든요? 한 5년 썼는데, 겐지가 59분인데? <laughs> 1년에 10분. <laughs>
좆됐다.
시도는 해봐야죠, 그래도.
아, 시도는 해야지, 시도는 해야지.
그쵸, 그쵸. 그래도 야, 어깨 너머로 배운 게 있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겐지 미션을 옛날에 받아본 적이 있는데 빠데에서 겐지로 킬당이었는지 용검당이었는지 잠깐 미션이었는데 제가 007하고 네, 못 먹었습니다.
네, 시아님이
<laughs>
아, 0 0 0 7이요? 하지만 모른다. 맞.
그쵸. 맞아요. 진짜 모를 일이에요. 제가 막 갑자기 삼검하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저 잠깐 훈련장 될까요? 지루그는 어떻게 해요? 저 강습 그런 거 하지 마요.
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지금 쓸 때가 아니야.
그런 거 하지 마요.
어, 있다. 잡아봐.
아, 잡혔다.
아, 아니, 겐지 59분짜리 지르군 욕심 뭔데?
<laughs> 나 그만 만들어가지고.
자, 30대 힐러 위치 파.
네. 어?
그리고 shift 키 뗀다 손.
비상. 겐지 뺏김.
우리 겐지 연습 좀 시키게 겐지 양보라 된다.
<laughs> 응애! 응애! <laughs> 바꿔준다. 겐지가 어딨지? 여기 있다.
아, 이렇게 빨리 빠는 거야. 그렇지, 빨았다. 이러면 오!
어?
가능성이 보였다. 오!
나 의외로 잘할지도?
오!
어?
오! 보인다.
저 의외로 재능이 있을지도?
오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콜 뺐다. 괜찮아.
아, 저 갑자기 <laughs> 심장이 떨려요.
됐어. 봐봐. 봐봐. 헬카나. 상대 아나 무조건 대각 봐.
갈게요.
콜만해.
갈게요.
뭐야, 아.
보여줘, 보여줘.
재워놨다. 재워놨다.
나이스.
야, 아니 저기 재워놨다. 뒤에 재워놨다. 나 이거 저기 잡았네.
여기 어디야?
여기 어디야?
겐지 해킹 먹고 와, 해킹 먹고 와. 내가 있을게. 안 돼, 안 돼. 겐지 보여줘. 나이스.
오.
나이스 겐지.
아, 겐지필인데?
야, 좋았다, 헬강아.
나쁘지 않지 않았어요? 데뷔전 치고?
<laughs> 오, 괜찮아.
재밌다.
너 약간 재능 보여?
재능 있죠? 아, 나쁘지 않은데? 또 온다, 다른 재앙이. <laughs> 저 정크할 때보다 스탯이 좋은데요?
나쁘지 않아.
<laughs>
우리 성공해야 돼, 헬강아.
와, 알겠습니다.
겐지님, 피.
예.
네. 아, 캐피. 아, 나 겐지 아니구나. <laughs>
<laughs>
나이스.
야, 뭐야? 아니, 킬각 뭐야? 약간 얘 재능 있는데 진짜?
이거 살짝 협부의 영혼이 들어왔나?
아, 그건 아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다.
<laughs> 아, 제가 너무 신나. 아, 근데 뭐 그렇게 정색하실 일인가요? <laughs> 또 살짝 상처받았.
아니, 하지 말자. 아, 선 넘지 말자.
나이스 벤. 잡아야 되는데?
있어요, 있어요. 방울 뺐다. 가자.
나는 근데
나이스. 나는 겐지.
이거 뭐야?
야, 나와봐.
해주나? 아, 잠깐, 뭐야?
<laughs> 아, 근데 어차피 망했어요.
맥크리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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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제가 그때 <laughs> 땅에다가 질푼 거 가지고 어차피 망했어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가능성 보이는데? <laughs> 특훈 들어간다. <laughs>
그래도 좌클릭으로 잡아 무조건. 확실해? 아씨, 됐다.
아나님 뽕 언제 차요?
교수님 진도가 빨라요. 이거 안 빨라요.
<laughs>
진짜 이거 마지막 연습이다 우리.
네, 맵 좋아요.
어? 좋아.
오,
좋아. 좋아.
어.
야, 너 좀 친다 근데.
<laughs>
말해줘, 말해줘. 나 상관없다. 가도 돼.
네. 갈게요. 어.
어.
아.
우리 어디 또 하나. 좋아.
와!
<laughs> 야, 야, 야. 야, 야, 참! 야!
<laughs> 뭐야?
야, 뭐야, 이 아줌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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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 이렇게 잘해? 미쳤다.
야, 이거 된다.
와, 이거 가능성 있다.
미쳤다, 이거 된다. 야, 미쳤다, 미쳤다.
지금 도파민이.
야,
<laughs> 나이스. 와, 파츠 나오겠다.
예. 어,
와, 저 겐지 파츠 처음 먹어봄.
아.
와.
야, 이제 실전이다, 혤캉아.
아, 이제 연습 끝났다. 아, 전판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
어.
아유, 저만 믿으세요. 저 믿으시죠?
알겠어. 근데 왜 겐지픽 안 하는데 지금도 연습을 하고 있었어야지.
어? 그러게요.
해졌어요, 목소리.
아, 작업했다고 좀 해이해졌네 또. 아.
사검하고 오기다.
네, 저게 힐러다. 그럼 이제 저게로 가는 거예요. 힐러 발견!
오케이, 오케이.
간다! 멀다! 아!
야! 야!
<laughs>
뭐해?
벽이 있어가지고. 아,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아.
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뭐랬어? 질풍참 긋지 말랬지. 질풍참 긋지 말랬지, 내가. 내가 질풍참 긋지 말랬잖아.
<laughs>
잡고 질풍참 긋지 마. 진짜 멀리 있지 않은 이상 그냥 쫓아가.
네. 네.
오케이? 겐지피.
아, <laughs>
겐지피 저게 빨리 했어.
아, 습관적으로.
빨리 나 죽어요.
아, 원코더 가야지, 가야지.
원코더 나이스.
안 가면 섭섭하지. 알겠습니다.
그래, 그때 가자.
그럼 제가 바로 힐러를 찾고 이제 Q를 누른 다음에 아니 질풍을 먼저 긋고 <laughs> 교수님, 이렇게 많은 건 머리에 안 들어가요.
어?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 네, 교수님.
미안. 학생, 교수님의 열정을 아시겠어요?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, 교수님.
아는 게 있으면
그래서 강의 평가는 어디다 남기면 되죠? <laughs>
죄송해요.
유튜브에다가 강의평가를.
아니.
<laughs> 아, 실전이라 생각하니까 자신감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
딜러든 얘네들이 그냥 게임을.
아, 기회 원고 더 주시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줘도 못 드십니까?
<laughs>
안녕하세요.
죽겠는데? 갈게요. 어? 망한 것 같아!
여기 재워놨다. 여기 재워놨다.
어? 어? 아, 이거 때리지 마시지! <laughs> 왜 잡았어요?
근데 아, 이거
아, 이거, 아, 아깝다.
벽 자꾸 친다.
할만한데.
기다. 갈래.
네네네.
이겨. 시프트 치지 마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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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그렇지. 그렇지. 야, 됐다.
<laughs> 심장. 아, 진짜 갑자기 땀나네. <laughs> 나이스.
야, 됐다, 이겼다.
야!
그렇지.
야.
완벽한 가격.
저 두리번거리는 거.
그치.
<laughs> 와. 성공. 거의 뭐 이제 더블 죽인 것 같긴 하지만. 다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좋습니다. 바이.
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제 겐지 혐오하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
고생했어요, 강아. 가볼게.
수고하셨어요. 아, 이런 맛에 하는 거구만. 치바.